안녕하세요, 이서연입니다. 제가 오늘은 피자를 만들어 볼 건데 만들다가 갑자기 동영상이 날라갔어요. 그래서 이어서 하겠습니다. 우선은 천사점토에다가 황토 색깔을 섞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이걸로 잠시만요. 이걸로 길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우선은 이렇게 놔둘게요. 그 전에 빨간 색깔을 일단 펴발라줘야 돼요. 토마토 케첩 있잖아요. 그런 느낌 나게 빨간 색깔을 발라줄게요. 빨간 색깔 거의 다 썼어요. 황토 색깔 물감 제가 샀거든요. 샀나? 찾았나? 하여튼 그래서 황토 색깔 물감이 생겼고요. 물깔이 나기도. <laughs> 제가 요즘 카스에서 제가 물깔을 요즘 자주 해요. 그래서 물깔이라는 게 습관이 됐네요. 이걸로 이렇게 해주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식으로 빨간 색깔을 직접 꺼내면서 이렇게 해주시고요. 지금 가족이 다 있어서 좀 시끄러운 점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아, 이게 뭐지? 시간표네. 그리고 오늘은 좀 섞을 게 필요하거든요. 아이고, 죄송해요. 이거 지금 친구가 준 건데 이거 섞을 걸로 <laughs> 사용하고 있어요. <laughs> 친구가 좀 슬퍼할 말이지만 우선은 피자 주위에 아까 해놓은 거 있잖아요. 그걸로 이거를 둘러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이렇게 해서 잘 해줄게요. 제가 일시정지가 없어서 제가 거의 보는 거는 뭐뭐 하고 뵙겠습니다, 뭐뭐 하고 뵙겠습니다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, 요즘에. 제 휴대폰 기능에 그게 없고 혹시 다운받나 이렇게 해서 한번 보니까 다운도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자연이다 라는 걸 느꼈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피자판은 잠시만 치워놓고요. 노란 색깔을 준비해 놓습니다. 살짝만 해면 돼요. 노란 색깔은. 거의 이 정도만. 철사예요. 철사를 제가 좀 많이 써요, 요즘. 목공풀을 이만큼만 짜주시고요. 목공풀 사야겠다. 목공풀은 거의 900원, 500원 이렇게 하잖아요. 그니까 빨리 써도 걱정 안 되죠. <laughs> 너무 많이 넣었어요, 색깔을. 제가 지금 좀 목소리가 쉬었거든요. 뭐 하고 와가지고. 이 짤주머니에다 놓을걸. 이 진짜. 이거 여기다 다 넣어줘야 돼요. 죄송한 일이지만. 이 판 안에다가 여러분은 종이나 이런 데에서 해가지고 아주 쉽게 옮겨놓으세요. 제 거 미니어쳐 보고 혹시 이거 보고 할 거나 아니면은 또 유튜브 촬영한 거 보고 그러면은 출처를 밝혀주세요. 출처는 그냥 이서연님이라고 하면 돼요. 님님? <laughs> 이렇게 돌려가면서 아주 열심히 넣고 있어요. 그냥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본드를 좀만 짜줄게요. 이 판은 치우고요. 제가 유튜브 찍으면 좀 안 좋은 점을 알려드릴게요. 한 번 찍으면 책상이 엉망진창이 돼요.
이런 식으로 덮어주고요. 너무 덮었나? 이거 마르면 제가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위에다 토핑을 얹어줄 건데요. 간단해요. 이게 노란 색깔이거든요. 좀 황토 색깔 빛 나는 노란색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몇 개. 이게 원래 제가 인절미 떡으로 쓰고 있어요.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이거를 좀 찢어가지고 좀 이렇게 준비물이 있어요. 잠시만요. 우선 8개만 준비해볼게요. 집게로 이거 쪽집게거든요. 집게가 사라져서 당장 사러 갈 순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좀 시끄러워질 거예요. 동생이 방에서 나왔어요, 드디어. 엄마가 어제 아이스크림을 20개를 사왔어요. 아이고, 장난 아니게 많이 먹네요. 그래가지고 아빠가 지금 저 부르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. 어? 왜? 왜 그래? 아이고, 죄송해요. 아빠가 지금 동생 놀이터 데리고 가라고 해서 짜증나서 그냥 왔어요. <laughs> 제 놀이터 가면 말 진짜 안 듣거든요. 여기 이런 식으로 담아주고요. 그 다음에 불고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건 그릇이고요. 제가 라면을 만들었어요. 라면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광이 나죠. <laughs> 만들었긴 했는데 이게 깍두기를 만들려고 제가 접시를 좀 만들어놨어요. 뭐야, 더러운 게 있네. 하여튼 이거를 한번 넣어볼게요. 여기 안에 뭐가 있긴, 아, 내가 만들어야 되나? 그냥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용돌이로. 아이고, 죄송해요. 제 휴대폰에 지금 문제가 많이 갔습니다.
아휴, 동생 말을 지질이 안 들어요. 이거 우선 묻히고 올게요. 제가 여기다 짜놓은 게 있어가지고 조금만 묻힐 수 있어요. 좀 굳었지만. 뭐 나오고 있다. 색깔이 잘 안 나오네. 이렇게 색깔이 딱 나왔어요.